자, 오늘은 비트코인 추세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제일 많이 보는 지표 중 하나가 구름대입니다. 구름대. 일목균형표라고 앞에 있는 한 달 정도의 매물대를 그려놓은 추세 지표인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이 보면은 구름대를 이탈을 했어요. 제가 최근에 공개방에서도 얘기를 많이 했지만 비트코인은 여기서 떨어지면 안 되고 빠르게 반등이 나와서 1억대를 다시 돌파를 해서 우상향으로 주가가 상승이 나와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추세가 이탈이 된다는 거는 이런 식으로 돌아갈 수가 있다. 그리고 요 돌아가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이 1년에서 2년 정도 앞으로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지금 아니나 다를까 구름대를 그려봤을 때 구름대 안으로 주가가 흘러 들어왔습니다. 이제 물론 지금 구름대를 이탈하는 포인트 자체가 좀 급격하게 많이 빠지면서 이탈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조금 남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대로 돌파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은 한 40% 정도 남아 있는데, 제가 갑자기 이거를 왜 설명을 하느냐, 코스피를 잘 보시면 여기서부터 하락이 올 수 있으니까 하지 말라 그랬어요. 매매를 이제 멈추셔야 된다. 지금부터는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일정 수익이 나오면은 빠르게 팔고 나오셔야 될 거다. 이런 얘기를 하기 시작한 게 이때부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도 잘 보시면은 주가가 상승했을 때의 움직임과 얘가 확실하게 하락이 나오기 직전의 움직임, 요 움직임이죠. 그럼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 구름대를 통해서 지수가 이탈이 됐을 때 전혀 뚫어올리지 못하고 빠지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모든 차트가 구름대 안으로 주가가 들어오면은 빠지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얘네들의 특징은 뭐냐? 앞에 상승이 나왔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의 추세가 나왔고 오랜 시간 꾸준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이 추세가 무너지려고 했을 때 구름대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한다면은 이런 주가들은 하락으로 빠지는 속도가 점점 가속도가 붙어요. 그래서 만약에 한 번 정도 이탈을 했을 때 바로 돌파가 나오지 못한다면 많이 위험해질 수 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비트코인도 제가 이런 얘기하는 게 별로 달갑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개인들 기준으로 최근에 유입되신 분들이 또 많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비트코인을 제가 구름대를 설정해서 설명을 하진 않았지만 여기서 얘기를 한번 해드렸어요. 여기서 제가 여기서 타점이라고 얘기를 했던 적이 있고, 요 시점부터 제가 VIP 분들께 알트코인들을 추천드렸어요. 리스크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추천을 드렸고 우리는 다 수익 내고 빠져나왔습니다. 지금 코인 하나도 안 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요 시점에서 지금 보면 구름대가 두꺼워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기보다 더 두껍습니다. 주가가 올라와서 꽤 오랜 시간 박스를 그렸고 단기간 급등이 나왔다는 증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급등 이후에 구름대가 두꺼워졌는데 이 두꺼워진 구름대를 이탈했다라는 거는 첫 번째 위험 신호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돌파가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면 여기서 더 빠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지금 현재 떨어지는 구간에서 여기가 저점이라 생각하고 주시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줍는 관점으로 하는 거는 저는 로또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데 지금 내가 여기서 매매를 할 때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리스크를 감내하고 줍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로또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반등 나와가지고 안착하면은 이때에 들어가도 늦지 않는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도 떨어지고 있는 요 흐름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안착한다면 여기가 절대로 높은 자리가 아니다. 그래서 여기를 돌파해서 안착을 한다면 여기를 타점 잡고 했을 때 알트코인 중에서도 우리가 타점 잡을 만한 종목들이 몇 개 있어요. 그 종목들이 타점이 나오면 우리는 들어갈 것이고, 만약에 여기서 반등에 실패한다면 얘는 더 흘러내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보면은 제가 약간 걱정되는 부분이 뭐냐면 비트코인의 특성은 이전에 전고점을 돌파를 했을 때 힘이 엄청 세다는 겁니다. 간혹 가다가 비트코인이 빠질 때가 있는데 어떨 때냐? 요럴 때요. 요렇게 언덕을 돌파를 했을 때는 항상 비트코인이 센데 어느 정도 고점을 도달하기 시작하면은 딱 돌파하는 시점에서 가라앉는 구간이 있어요. 간혹 가다가 나오는 흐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요 자리에서 돌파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바로 이렇게 가라앉는다? 얘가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밀리게 되면은 얘는 이제 head and shoulder가 됩니다. 여기서 head and shoulder가 되는 거예요. 왼쪽 어깨, 머리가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렇게 흘러내린다는 가정하에 이렇게 올라오게 된다면 얘가 이렇게 올라갈지는 모르겠어요. 이건 좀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요 흐름은 한 번 더 봐봐야 되고, 요게 이렇게 떨어지는 요 포인트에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이제 여기서는 우리가 타점을 한번 잡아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도 사실 투자를 할 때 빠질 수 있는 관점에서는 대응을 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무조건 존버를 하는 게 정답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투자를 하면서 많이 느끼는 거지만 과거에 비트코인을 추천을 많이 드렸던 요 시점 있죠. 요때는 제가 방송에서 비트코인을 아무리 얘기를 해도 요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뭔지를 몰랐는데 지금은 비트코인 얘기하면 다 알아요. 근데 분명히 이거에 대한 차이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사람들이 전혀 투자 관점인지 모르고 있는 상황에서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내는 구조랑 사람들이 여기가 이슈가 되는 과정에서 우르르 달라붙어가지고 매수세가 확 쏠리는 그런 시장이랑은 좀 다르거든요. 대응하는 방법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기서 너무나 쉽게 구름대를 이탈을 했어요. 그리고 이전에 구름대 이탈을 할 뻔했던 흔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첫 파동이 아니란 소리예요, 여기가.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나오면 아무 상관없어요. 반등이 나오면 그냥 그대로 투자해가지고 매매를 하면 돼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밀리게 된다면은 아마 다음 자리 타점이 나올 때까지 앞으로 한 1, 2년 동안은 시간이 더 걸릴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여기서 이렇게 돌아간다는 가정하에 얘가 이제 이렇게 올라왔을 때 전고점을 뚫고 올라가는지 요 포인트를 관찰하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왜냐면은 여기서 떨어진다고 가정했을 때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여기가 매물이 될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요 가격대가.
매물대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흐름에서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그냥 무지성으로 비트코인을 투자해서 내가 돈을 많이 벌겠다라는 그런 마인드를 탑재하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타점을 잡고 투자를 하는 방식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작정 기대감을 갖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좀 타점을 보고 여기 이제 돌파하는 라인에서 아, 여기 밑에서 살걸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정해놓은 기준을 확실하게 돌파를 하고 안착을 했을 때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리고 지금 알트코인들도 잘 보시면은 완전히 지금 바닥으로 떨어지는 구간이거든요. 지금 요런 데 보시면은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이것도 이제 지금 요 영상 찍기 전에 앞에서 설명을 했던 패턴인데, 상폐를 당하는 패턴 중 하나가 이렇게 급등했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흐름이 있어요. 물론 이런 종목들이 전부 상폐를 당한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런 종목들 중에서 몇 개 종목은 상폐를 당합니다. 실제로. 이제 이런 그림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단기간에 급등을 했고, 요 급등한 이후로 추세가 이렇게 살짝 무너지면서 매물대 안으로 이제 들어오는 이런 그림이 좀 그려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렇게 빠지다가 이렇게 급등해서 이런 흐름이 나와주면 요때 투자하면 돼요. 요때 투자하면 되게 안전하게 할 수가 있어요. 스택스 이런 것도 보면은 여기 추세를 보세요. 여기 추세 올라갈 때 구름대 이탈 안 해요. 근데 지금 이탈을 완전히 했죠. 심지어 여기서 떨어졌다가 반등까지 나왔는데 이탈을 했어요. 이런 거는 회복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회복을 하는 척 하면서 올라오는 이런 흐름들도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 만약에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코인 투자를 앞으로 하지 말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이런 흐름이 나오고 이 흐름이 다시 상방으로 바뀌었을 때 이때부터 투자 관점으로 봐도 늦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 그래도 이제 어떤 종목들은 지금 보면 구름대 안으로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급등이 나오기 전이기 때문에 흐름 자체가 안 깨진 종목들도 있어요. 지금 스팀 같은 이런 종목들은 구름대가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에요. 상승이 안 나왔기 때문에 구름대 밑으로 들어왔으니까 위험하다 이게 아니라 전체적인 흐름만 좀 유지를 잘 해주면은 다음번에는 타점을 쉽게 잡을 수가 있는 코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도 있다. 그래서 이런 급등했던 이런 종목들만 구름대를 기점으로 해서 밀리는 요 파동은 좀 조심하셔야 된다. 지금 현재 이렇게 밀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절대로 저점이다 생각하고 주시면 안 된다. 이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지금 구름대 안으로 지금 밀리기 시작한 요런 종목을 지금 저점에서 아, 이제 바닥이니까 매수해야지 이런 관점을 볼 수가 있는데, 나는 무조건 하겠다라고 한다면은 말리지는 못하겠죠. 말리지는 못하겠지만 꼭 손절 라인 잡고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